네, 우리가 앞에서 이제 내접원의 중심이 자, 내심이라고 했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한 번 더 복습 한번 하고 갑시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자, 같이 한번 그려주세요. 연습장에 그려주세요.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 원이 삼각형의 세 변하고 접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삼각형의 세 변하고 이렇게 접하도록 한번 그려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연습장 꺼내가지고 자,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자, 됐죠? 자, 여기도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좋습니다. 자, 요랬을 때 얘들아, 요 안에 있는 이 원을 우리는 내접원이라고 한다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이 내접원의 중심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한다라고 했지. 자, 여기 이제 내심이에요. 내심 I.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원의 중심하고요. 이 접점하고 연결한 요 반지름하고 요 세 변이 모두 수직이죠? 이 접선이니까 보이시지? 자, 그거를 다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접점하고 수직이다. 자, 여기도 접점하고 수직이다. 자, 접점하고 수직이다. 이거 체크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자, 그랬더니 얘들아, 이게 다 뭡니까? 이 안에 내접하고 있는 원의 반지름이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 길이도 같다라고 표시 좀 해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내심에서 각 꼭지점을 얘들아 한번 연결시켜 보실까요? 자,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자, 연결시켜 주었을 때 합동이지? 자, 이렇게 두 개 합동이었어. 자, 이렇게 둘이, 자, 그리고 이렇게 둘이 합동이었죠. 무슨 합동이었는지 기억합시다. 자, 직각입니다. R. 자, 그리고 빗변이 같아요. H. 자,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습니다. RHS 합동이에요. 합동이기 때문에 뭐가 같다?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은 거야, 얘들아. 자, 요각하고 요각이 같아요. 우리 요거대로 한번 갑시다. 자, 그래서 여기가 Y라고 하면, 자, 여기도 Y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가 Z면은 여기도 Z가 되는 거고, 자, 여기가 X면은, 자, 여기도 이제 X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둘이가 합동. 자, 이렇게 둘이 합동, 이렇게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이 사실은요, 새롭게 배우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자, 우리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180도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얘들아, 2x 더하기 2y 더하기 2z는 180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치? 자, 그러면은 결국 x 하나, y 하나, z 하나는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90도다라는 거 너무 당연하죠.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x, y, z의 합이 90도다 기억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얘들아, 우리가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지. 자, 연장선을 쌤이 그어봤어요. 자, 삼각형에서 이렇게 연장선을 그었을 때 요거 보이나? 요거를 우리 외각이라고 하죠. 자, 요 외각의 크기가 뭐하고 같냐면 이웃하지 않은 이 두 내각의 합과 같죠, 얘들아. 이거 알고 있죠? 자, 이렇게 같다라는 이 사실을 이용할 겁니다. 그러면 자, 봐봐라. 이 내심이거든요. 각 꼭지점하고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각을 2등분하는 거 아시죠? 점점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세모. 그죠? 각을 2등분한 거. 그 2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죠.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요렇게 삼각형 한번 봐줘. 요렇게 삼각형을 그었을 때, 자, 요게 외각이 되죠. 외각. 이 각은 뭐하고 같습니까? 요 아이하고 요 아이의 합과 같죠. 여기가 점이고 동그라미니까 이 점 동그라미 나타낼 수 있는 거 알겠지? 자, 그리고 요렇게 삼각형 보세요. 요렇게 삼각형 보시고 연장선을 그어봐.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외각이 되잖아. 보이나? 자, 요렇게 AIC의 외각이 되죠. 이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이 두 녀석의 합과 같습니다. 그래서 점하고 세모, 여기는 점 세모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들아 천천히 한번 보지. 자, 지금 쌤이 뭘 구하고 싶냐 하니까 요 각의 크기를 구하고 싶어요. 자, 여기서부터 자, 요렇게 보이십니까? 자, 요 각의 크기를 구하고 싶어요. 자, 이 각의 크기가요, 90도 더하기 2분의 1 각 A라는 거야. 우리 좀 전에도 여기서 봐봐. 우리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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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게 몇 도라 그랬어? 90도라고 했지. 자, 그럼 이 그림에서는 자, 점 하나, 점 하나, 그리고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세모. 자, 그들의 합이 90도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럼 얘들아 봐봐. 점 보이나? 동그라미 보이죠? 세모 보이지? 요렇게 세 개가 90도야. 90도. 자, 근데 거기에 점 하나가 더 있네. 자, 근데 이 점이 뭐예요? 각 A의 반이지. 각 A가 점 두 개잖아. 그러면 각 A의 반, 2분의 1 각 A. 자, 그게 점 하나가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들아, 요 각의 크기는 뭐가 되느냐? 아이가 내심일 때야. 자, 내심일 때 요 각의 크기는 90도 더하기 각 A의 절반이 되는 거야. 요 각의 절반이 된다. 이 소린 거죠. 되니? 다시 보세요. 점, 동그라미, 세모 보이지? 점, 동그라미, 세모가 90도니까 거기에 점 하나를 더해준 거고 이 점 하나가 뭐예요? 요거의 반이죠. 그래서 요 녀석의 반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요 각의 크기가 뭐라고 해볼까요? 자, 60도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입니까? 90도 더하기 요 녀석의 반, 60도의 반이면 30도잖아. 그래서 몇 도다? 120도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요 각이 예를 들어 40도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각은 어떻게 된다고요? 90도 더하기 요 녀석의 반, 20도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110도가 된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심일 때예요. 얘들아, 뭐일 때라고? 내심일 때. 내심일 때 요 각의 크기 다시 한번 같이 외워보자. 90도 더하기 요 녀석의 얼마? 반이라는 거 기억할 수 있겠죠?